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새 땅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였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하나가 되어서 이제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먼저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셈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그가, 아, 셈이 아니고 함이, 함이 어리석게 행함으로 해서 그가 아, 저주를 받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누가 더 강성했느냐 하면 함의 후손들이 더 강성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용사, 용감한 사냥꾼이 일어납니다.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후손 중에서 나라를 막 세우고 이렇게 이끌어간 사람들이 누구냐면 함의 후손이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용사, 사냥꾼, 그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나라의 어떤 그런 모습을 갖추고 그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들이 주도하에 바벨 탑을 쌓는 그런 모습이 된 거예요. 탑을 쌓으면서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 우리 이름은 누구의 이름이겠습니까? 함의 후손의 이름입니다. 왜? 그들이 지배적으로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와서 보니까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하나님을 여기서 흩어지지 말고 우리 한 민족이니까 하나니까 하나님 잘 섬기자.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자. 그렇게 했다라면 하나님께서 그래 알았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것이 아니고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거예요. 그 흩어짐을 면하자. 다시 말하면 그 함의 후손 그, 그들이 자기들의 권세 그들 가지고서 다스리고자 하는 그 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다스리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건 아닌 거예요. 함은 함의 후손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미 징계받은 모습이었잖아요. 그죠? 종이 될 것이라 그랬는데 종이 아니고 주인처럼 행세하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것은 안 되겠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셈의 후손이 그렇게 시작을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여기서 찬송하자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근데 함의 후손이 지배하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니다. 이것은 아니다. 그래서 언어를 알아듣지 못하게끔, 탑을 쌓다 보니까 알아듣지 못하게끔 막 그렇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흩어질 수밖에 없고, 흩어지는 과정 속에서도 가나안 그 족속들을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의 후손들은 가나안 땅으로 그쪽, 그쪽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그쪽 지역은 또 어떤 지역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지역이에요. 이런 과정 속에서 땅이 이제 나누어지고 사람이 흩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 절대 흩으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가 죄악에 매인 사람들이 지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흩으십니다. 그래서 바벨을 쌓, 바벨탑을 쌓고 그런데 왜 하나님께 흩으셨는가? 이유가 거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해도 우리 중심에는 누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기 때문에 흩어지지 않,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내가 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잘하겠다고 내 중심으로 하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니다 싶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러니까 따먹은 거예요. 그 높아, 자기들 이름 높이는, 높이는 거예요. 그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위에 서려고 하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결국은 무너지고 쫓겨나는 겁니다. 이 땅은 누구의 땅입니까? 하나님의 땅이에요. 그죠? 누가 모든 걸 주관하십니까? 하나님께 주관하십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들은 누가 하려고 합니까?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지만, 겉으로 보면 굉장히 똑똑한 것 같고 세상을 다 지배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멸망되어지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동산에서 쫓겨나는 길이에요. 그래서 함의 후손이 주도적으로 나라를 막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탑을 쌓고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자 그랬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니었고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들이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 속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흩으, 흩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흩으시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뭐냐면 셈의 후손들이 나옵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계속 셈은 아르박삿을 낳고 또 셀라를 낳고 에벨을 낳고 벨렉을 낳고 또 르우를 낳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어집니다. 이때는 거의 삼십 세 전후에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어느 때 이것이 흩어지고 나눠, 나눠졌느냐면 벨렉 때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세 아들이 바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성장되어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렇게 일이, 일이, 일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내면서 결국은 이런 일이 벌어짐으로 이런 흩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이 다 완전히 다 처음부터 흩어진 것은 아니고 거기서 막 같이 살았죠. 그죠? 살면서도 누가 먼저 흩어지겠습니까? 함의 후손이 먼저 흩어지는 겁니다. 왜? 힘 없는 사람들은 그래도 오래 있지만 힘 있는 사람은 자기들끼리 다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함의 후손들이 잠깐 먼저 흩어져서 가서 자리 잡는 것이 뭐냐면 가나안은 가나안 족속 그, 그 지역을 먼저 자리를 차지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십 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 그렇게 해서 시날 땅에서 이게 가나안 족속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번성하고, 그 다음에 가나안은 이제 그 가나안 땅 그쪽으로 이제 가서 사는 그런 모습이 먼저 이 설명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다. 그래서 바벨탑을 중심으로 쌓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흩어져서 이렇게 다 흩어진 거다. 그리고 셈의 후손 중에 누가 나옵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나오는 거예요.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을 때는 칠십 세에 낳았다 그랬습니다. 보통 보면 삼십 세라 그랬잖아요. 그때 당시에, 그죠? 삼십 세에 낳았는데 그대고 이제 그, 그러면서 그래서 몇백 년씩 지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낳을 때 시작은 삼십 대 전이었습니다. 그러나 데라는 칠십 대였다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뭔가 뜻이 있어서 어떤 데라에게는 좀 더 늦게 자녀를 주었고, 또 그 중에서 아브라함은 또 자녀가 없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 어떻게 보면 살기 좋은 땅 같지만 육신적으로 풍성한 그런 땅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 불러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 거긴 누가 주도하고 있어요? 그 지역은 그럼 앗수르 지역, 그 지역이거든요. 그 지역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들이 계속 살 수가 없어요. 거기 눌려서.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에서 셈의 후손, 하나님을 찬송할 후손을 거기서 불러내는 겁니다. 그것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먼저 들어간 가나안 족속들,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을 다 이제 물리치고 그 땅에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다 헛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경외. 왜? 주인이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 막 세워지고 온 세상을 다 차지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죄악에 빠집니다. 불의함으로 다 무너집니다. 그 세상의 역사예요. 세상의 역사입니다. 지금 창세기에 나오는 그 역사가 그래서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하나 되어서 우리 잘 살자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을 제쳐놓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탑을 쌓고 함의 후손이 그 힘을 갖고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차, 차지하려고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 안에 누가 있습니까? 그 안에 또 누가 있어요? 사단의 권세가. 하나님을 제쳐놓고 지배하려고 하는 그 사단의 권세가 함의 후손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적으로 강한 사람, 그 사람을 이용해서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사람을 사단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으로 강하고 육신의 소욕에 매인 사람들을 하나님, 사단은 지배해서 그들 통해서 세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 생각이 육신의 소욕에 끌려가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단의 미혹에 넘어져서 죄를 짓게 돼 있습니다. 내 개인도 그래요. 그죠? 그러면 육이 강한 사람은 어떻게 있습니까? 대부분 어둠의 권세에 속아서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결국은 죄 짓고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지만 결국 세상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을 만든다는 겁니다. 지금 나라나 정치나 뭐 세계가 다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돼 있고요. 조금 마음이 높아지면 하나님을 대항하게 돼 있습니다. 누구에 속아서? 사단에게 속아서. 사람은 하나님을 대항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누가 대항하는 겁니까? 사단이 어리석은 육에 속한 사람을 통해서 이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대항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섬길 수가 없어요. 나도 모르게 속아서 육신의 속임에서 죄를 짓고 넘어진다는 겁니다. 이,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거, 이것이 가장 기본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기본이고 사람의 존재의 가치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아는 길이 바로 이거예요. 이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대부분 다 악한 마귀한테 속아서 죄를 짓고 더 나가면 하나님을 대항하다가 벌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겁니다. 이것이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느 나라나 어떤 일을 할, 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그들은 악한 육신의 소욕에 의해서 악한 권세에 속아서 결국은 이렇게 살다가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은 죄짓고 버려지는 겁니다. 크게 보면 악한 마귀 실컷 이용해놓고 그 다음에 버리고 같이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생각을 하시고 사십니까? 우리 가는 길이에요. 그죠? 모든 인생이 가는 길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생각하고 사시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쉽게 떠나고 내 육신의 소욕에 굉장히 끌려가고 그러면서 악의 악한 마귀한테 속아서 죄짓고 싸우고 다투고 사는 그런 모습이 발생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전혀 모르는 거야. 대부분 그 길은 좋은 길은 아니다. 싸우는 길이고 다투는 길이고 그것은 멸망의 길이다. 다 알고 있어요. 온 세상 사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길은 다 멸망되는 길이다. 싸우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욕심에 매여서 됩니까? 당장 내가 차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미혹은 잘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혹이 넘어집니다. 이미 노아 홍수 이전에 이미 그 일이 벌어졌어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아들들, 다른 세상에 속한 악한 것에 지배당하고 있는 그들의 미혹에 넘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사람의 아들들이 다 세상 육체가 됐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육체가 되어지니까 하나님 관계는 제대로 잘 형통이 안, 소통이 안 되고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고 육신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의 것에 짓밟히고 사는, 그러니까 도저히 안 돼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물로 심판을 정리하고 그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노아 한 사람 그 가정을 통해서 다시 시작한 겁니다. 근데 다시 시작해서도 또 누가 주도적으로 앞에 나가서 지배합니까? 함이. 이미 저주받고 이미 잘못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지배하니까 결국은 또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약속했잖아요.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 그 약속했기 때문에 흩어졌지만 다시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셈의 후손을 불러내어서 다시 아브라함의 믿음을 주어서 믿음의 자손을 세워서 다시 이 땅을 살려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붙잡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평안의 길로, 화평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모습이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붙잡지 않고 이 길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께 베푸신 이 은혜, 믿음의 길, 우리를 위해서 아들의 생명을 내주신 그 은혜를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죄악에 매여서 어둠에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고 모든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이것을 잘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다면 이것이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 사람은 이때 잘못했구나. 이 민족은 이때 잘못했구나. 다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안 보여지면 인생이 안 보여지는 거예요. 예? 인생이 안 보여져. 이런 인생을 볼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왜 이렇게 되었지?
내가 언제 어째 넘어졌지? 그런 것을 잘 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정신, 정신을 차리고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걸 생각하지 않으면 평생 넘어지며 사는 거예요. 평생 길을 못 찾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인생의 길을 찾고 영원한 천국길을 바라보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어리석음에서 건져주시고 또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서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원한 영광의 길, 영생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